본인의 의정활동 관련해서 이제 대통령의 이런 이제 움직임이, 아, 이건 내가 꼭 좀 받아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지금도 이제 개방형 의정활동을 잘 하시는 분인데 어떤 부분은 좀 본받고 싶어요, 대통령?
네. 저는 어쨌든 이게 이제 모델이 이미 됐습니다. 아직도 저항감은 있고 진짜 국민의힘에서 이상한 이야기는 하지만 이미 우리의 국정 운영이 아니면 우리의 도정 시정 운영이 아니면 우리의 기초단체 구정 운영들이 이젠 앞으로 이 정도의 거의 최대치의 개방성과 투명성 속에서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구나 라는 게 저는 이미 시대 흐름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래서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 되게 웃긴 게 저희 대전시 같은 경우에는 예산 심사하기 전에 예산안도 공개 안 해요. 제가 진짜 그 얘기를 듣고 너무나 황당해서 아니 이게 21세기에 있을 수 있는 일인가?
네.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물론 뭐 대충이야 하겠지만 정말로 그런 어떤 기본적인 어떤 투명성조차도 뭐 우리 뭐 광역단체나 기초단체에 가면 아직 담보가 안 되고요. 저는 근데 내년도 이후에 이게 완전히 바뀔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냥 단순하게 무슨 예산안이나 정책에 대해서 공개하는 수준부터 그것이 어떤 식으로 짜여지고 논의되고 있는지 일종의 법에서 제한하는 영역만 아니라면 가끔 법에서 공개를 못하게 하는 영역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토개발법이나 이런 부분에서 어디를 뭐 개발할지 이런 것들은 잘못하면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법적으로 비공개를 요구하는 부분이 아니라면 거의 완전히 다 공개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사실 원래도 제가 무슨 아파트 민원의 날 같은 거 하면서 지역에 많이 찾아다니고 이렇게 했었었거든요.
네, 예.
그거는 대통령께서 town hall meeting하는 것을 훨씬 더 현장형 버전으로 우리 같은 현실 정치인들이 더 많이 할 수 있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 주목도 많이 받을 거고. 왜냐하면 가서 시민들과 직접 소통하고 직접 이야기를 듣는 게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두 가지 효과가 있거든요. 하나는 정치의 우선순위가 분명해지는 효과가 하나 있습니다. 아, 내가 우리 시민들이 가장 많이 많이 주시는 이야기들을 먼저 해야겠구나. 더 신경 써야겠구나. 라는 효과가 하나 있고, 또 하나의 효과가 공무원들이 제가 얘기하지 않아도 반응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가서 직접 이렇게 들으니까 뭐 당연히 그 얘기가 이제 그게 시청이든 중앙정부든 당연히 이야기하고 묻고 대안 마련하라고 하게 되잖아요.
네.
그럼 공무원들이 당연히 그냥 미리 일을 합니다.
네.
그런 어떤 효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저도 당연히 훨씬 더 오히려 이 대통령은 경호 문제 때문에 아예 그냥 막 길거리 다니면서 하긴 진짜 어렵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현실 정치인들이 뭐 국회의원으로서, 시장으로서, 구청장으로서 더 직접적으로 들어갈 거다라는 그런 어떤 일들이 훨씬 더 많아지지 않을까.
제 주변에도 그런 정치인 있으면 이제 국민으로서 주권자로서 굉장히 대접받는다는 느낌도 들어요.
효용감을 확 느끼시죠.
예.
네, 제가 요즘에도 이제 아직은 날이 또 오늘은 조금 추운데 그렇게 추워지진 않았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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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천막치고 그냥 길거리에서 그냥 주민 의견 듣습니다는 소통데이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이제 하고 하는데, 그러면 진짜 그런 말씀들 많이 하세요.
네.
야, 요즘 국회의원들은 이렇게 그냥 길거리에서 우리들 이야기 이렇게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괜찮다. 정말로 정치가 바뀌었다는 게 좀 체감된다. 이런 말씀들을 직접적으로 칭찬해 주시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형식으로 과거에는 이런 뭐 일종의 행사 같은 걸 했지만 지금은 이제 내용을 어떻게 채울 것인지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방식으로 이제 간다는 것은 엄청난 이제 변화인데, 이제 이것이 본인의 이제 출마 선언으로 이어지면서 이제 대전을 바꾸겠다고 이번에 이제 청사진을 제시했어요.
네.
깜짝 놀란 것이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40대 초반에 대전시장, 야, 이거 좀 익숙하지 않다라는 게 하나가 있고요.
네.
물론 이제 재선 국회의원이니까 당연히 뭐 그렇게 할 만하다는 것도 있지만, 두 번째는 야, 정말로 시대가 뭔가를 요구하고 있는 큰 변화, 역사적 전환점이 온 것이냐, 한국 정치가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는 것이냐. 근데 대중적 인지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데, 야, 그렇게 다선 중진, 5선, 6선, 뭐 관록 있는 장관 출신들이 저렇게 이제 많은데 어떻게 거기에서 또 이런 사람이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지라는 두 가지 생각이 드는데, 본인이 왜 대전시장을 한번 출마해 보겠다고 결심을 하셨습니까?
결심을 한 건 확실하고 한 가지만 정정해드리면 아직 출마 선언 자체는 안 했습니다.
예, 예.
<laughs> 제가 출마 의사 표명은 여러 차례 했는데 아직 출마 선언은 곧 이제 할 예정이고요.
예. 예.
40대 초반에 왜 했냐. 그러니까 제가 느끼기엔 특히 우리 대전이 제일 심한데요. 지금의 우리 지방정부, 지금의 우리 대전이 시대를 이끌고 있나 시대에 뒤처져 있나. 저는 그게 되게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 대전이 시대를 이끌어 나가야 되는 도시인데 온갖 종류의 역량과 잠재력은 다 갖고 있는 도시인데 특히 뭐 과학기술, 미래를 여는 어떤 잠재력을 다 갖고 있지만 시대에 오히려 자꾸 뒤처져 있는 느낌인 거예요. 시대를 이끌어 나가고 그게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정말 어떻게 보면 인류사적인 역사 발전, 우리 세계사적인 차원에서도 과학기술 도시로서의 대전은 뭔가 리딩해 나가야 되거든요. 그럼 시대를 이끌어 나가는 도시를 옛날 방식으로, 지금의 모델로, 지금 일하는 행태로, 지금 같은 사람들로 바꿔갈 수 있을 거냐. 우리는 새로운 세상을 열어야 되는데, 새로운 시대로 우리가 <laughs> 앞서서 나아가야 되는데, 결국 지역을, 세대를, 시대를 앞서 나가는 도시로 바꿔 나가기 위해서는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고, 이 시대와 함께하는 시대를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고 느끼고 정말 더 세련된 상상을 해나가는 사람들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또 그러기에 제가 젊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 재선 국회의원에 대해서 강조해 주신 것처럼 제가 뭐 국회에서 해왔던 일, 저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역량이 대전에 있는 지금에 있는 정치인들에 비해서 사실 전혀 떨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제가 사실 국회의원 하기 전에도 뭐 예를 들면 원내대표 정책실장 같은 거 하면서 국가 전체 예산 조율, 국가 전체 국정 운영도 사실은 조율해왔고 했었던 일들을 그전에도 해왔기 때문에 제가 나이가 젊긴 하지만 뭔가 역량이 부족하다라는 그런 것들은 하나도 사실 의심할 필요가 없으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40대 초반이라는 게 오히려 저는 더 장점이 될 수도 있겠구나.
네.
국민들께서 아, 이제는 세상이 바뀌어야 돼.
이제는 이렇게 뒤처지고 후지고 정말로 오히려 갈등을 부추기고 이런 어떤 발목 잡기, 정말 시대 잡기의 그 정치를 극복해야 되라는 그런 어떤 유권자들의 뭐 이런 선호와 소망을 저는 사실 받아들일 수 있을 거다라는 판단을 확실히 했고, 이게 아까도 사실 시작 부분에 얼핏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이게 선거라는 게요, 생각보다 인지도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인지도가 선거였으면 제가 이장우 시장을 못 이겼었을 겁니다. 조선 때. 가장 중요한 건 유권자들이 바라는 것이 무엇인가가 훨씬 중요합니다. 주권자들의 선택과 심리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의 주권자 시민들은 제가 느끼기엔 오히려 기존의 틀을 싹 깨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의 어떻게 보면 상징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
네.
기존의 정치 질서, 정치하는 방식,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권력의 흐름, 이런 부분들을 완전히 깨고 새로운 민주주의, 새로운 우리 시대 질서를 창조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내년도에 지금까지의 지방 정부 질서를 깨는 후보일수록 더 큰 어떻게 보면 응원과 지지를 받을 수 있다라는 판단을 하고 있고, 그게 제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자 내년도 지방선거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 쌓아놓은 인지도가 아니라 혁신가로서 얼마나 도발적으로 지방정부를 이 시대에 맞도록 바꿔내느냐라는 이제 실제 역량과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로 이제 판가름 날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미 이제 검증을 해 오셨다는 거고.
가능성을 선택하는 시기로 가는 거죠.
예.
미래를 선택하는 시기로.
실제로 국회 가면 장철민은 일 엄청 잘한다는 이야기는 저는 여러 번 들었고요.
네. 저희가 사실 제가 너무 내부에서만 평가받는 경향이 있어서 이번에 조금 이 시민들께 평가받는 또 기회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그게 이제 앞으로 짧은 시간이지만 얼마나 이제 또 설득력 있게 국민들께 다가가느냐는 것은 이제 본인의 몫일 테고요.
네.
이장우 시장 하면 뭐 보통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제 구청장, 국회의원, 그리고 이제 대전시장까지 관록 있는 분이고, 목소리도 뭐 까랑까랑하지만 뭐 한번 고집스럽게 일하면 끝까지 본인 생각을 굽히지 않는 분인데, 자, 이분과 리턴 매치를 하게 됐어요.
네. <laughs> 네.
2020년도에는 두 분이 맞붙어서 장철민 의원이 만 36세의 나이로 일단 당선이 됐고, 이번에 대전시장 도전하면 이제 이번에 이제 맞짱 토론을 리턴으로 하는 건데, 어떻습니까?
네.
이제 리턴 매치 이장우 시장 하니까 막 가슴이 이렇게 막 흥분되면서 잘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까? 와, 이거 만만치 않은데 이런 생각이 좀 드시나요? 어떠나요?
아니, 제가 솔직히 얘기하면 이장우 시장이 정치를 좀 이상하게 하는 사람이기는 한데, 저한테는 어떻게 보면 제 길을 열어준 사람이라 제가 나름 뭔가 제가 전생에 이 사람한테 좀 잘했나?
예. 예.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제가 상대하기에는 가장 좋은 그런 어떤 대상이 이장우 시장입니다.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일단 올드하고요.
예.
되게 구태 그 자체의 방식으로 지금 시정 운영도 하고, 그리고 굉장히 거칠어요.
예. 예.
그리고 뭔가 막 뭐 어떤 좋게 보면야 일부에서는 추진력이 좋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 해놓은 걸 보면 완성도가 또 엄청나게 떨어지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젊고 신선하고 뭔가 이 디테일과 이런 그 내용적으로도 훨씬 강하고 새로운 시대를 만들어가는 거에 있어서는 완전히 사실은 저한테는 가장 제가 생각하기엔 저한테 상대성이 제일 좋은 후보가 사실은 이장우 시장이어서 저는 사실 이장우 시장이 후보가 될지 안 될지 뭐 이건 잘 모르겠지만 뭐 같이 다시 리턴 매치하게 된다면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자, 실제로 지금 이제 시정 운영하면서 이장우 시장에 대한 평가는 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 쪽에서도 평가 한번 해보시고, 좀 중도적 성향, 민주당도 국힘도 아닌 쪽에서 일반 시민들의 위치에서도 한번 평가 한번 해보시죠.
그러니까 되게 한마디로 얘기하면 윤석열스러운 분이에요.
아,
아, 윤석열스러운 사람입니다. 그냥 마음대로 해요.
그래요.
남의 말 안 듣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제일 시민들 입장에서 비판을 제일 많이 받았던 건 예를 들면 영시축제 이런 거거든요.
어떤 겁니까?
영시축제라고 이게 뭐 1년에 거의 뭐 시 예산도 수십억 이상, 뭐 다 합치면 100억 이상을 쓰네 마네 하는 그런 축제인데 한여름 밤에 한 열흘 정도 대전역 앞에 큰 도로를 다 막아놓고 되게 불편하고 큰 행사를 하는 게 있어요. 근데 잘 모르시잖아요.
예, 예, 예.
100억 가까이를 쓰는데 우리 김천의 김밥축제 그 돈 얼마 쓰지도 않는데 그거는 아시고 <laughs> 다른 축제들은 다 알아도 그러니까 다 아시는데 우리가 대전에서 100억 가까이를 쓰는 축제를 모르시잖아요.
와. 구미 라면 축제도 하던데. 영시 축제라고 밤 12시 하는 모양이죠?
하여튼 예, 그렇게 아, 밤 12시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저녁에요. <laughs> 하루 종일 하긴 하는데 이게 시민들이 비판을 엄청 많이 했어요.
예, 예.
일단은 너무 더우니까 불편하다.
예.
그리고 너무 길을 오래 막고 있으니까 불편하다. 그리고 우리 얘기 좀 들어줘. 너무 불통 행정 아니냐. 그리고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냐. 뭐 가수들 막 30팀, 40팀 불러가지고 출연료로 수십억씩 쓰는 게 말이 되냐. 하여튼 이런 종류의 이제 비판들을 되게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저도 그것 때문에 막 가서 기자회견도 하고 이거 하지 마라 막 이런 것도 했지만. 근데 여러분 본인이 꽂히면 그냥 하는 거야.
예.
시민들 이야기 아무 듣지도 않고, 물론 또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하니까 얼마나 잡음이 많이 생기겠습니까?
예.
야, 이거 입찰 과정에 뭐가 있다더라. 야, 이게 돈이 이상하게 흘러가다더라. 얼마나 많은 이야기들이 또 생기겠어요. 그러니까 불투명성, 불통, 불쾌, 불편, 온갖 어떻게 보면 시민들이 마음에 안 들고 불편하게 하는 일들의 상징 같은 시정을 하고 있는 거고, 이제 저나 사실은 어떻게 보면 정치와 행정을 하는 입장에서 볼 때는 벌려놓고 수습하거나 벌려놓고 제대로 완성도 높게 이거를 숙성시키고 발전시키는 데는 진짜 부족해요. 그러니까 최근에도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대전 전체와 뭐 이런 데 산단을 이렇게 많이 한다고 하는지, 대전은 사실은 산업도시나 제조업도시도 아니라서 수백만 평의 산단이 갑자기 된다고 수요가 생기는 것도 아니거든요.
네.
그 일례가 우리 유성 쪽에 나노반도체 국가산단 한다고 150만 평 한다고 막 거대하게 막 선언했어요. 근데 이번에 사실은 예타 철회했는데 그 내용을 보니까 실제로 수요조사에서 KDI에서 수요 인정받은 게 10%가 안 돼요.
네.
아니, 그러니까 다른 뭐 무슨 이 대전보다도 훨씬 작은 도시, 뭐 거기가 뭐 폄하하는 건 아니지만 뭐 훨씬 작은 도시 안동, 완주 이런 데도 국가 산단을 하는데 거기 수요가 훨씬 많더라고요.
네. 아.
저희 대전보다. 이게 저는 이게 말이 되나? 도대체 시는 한다고 해놓고 뭐를 준비하고 있는 거지? 뭐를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그래서 뭐 하는 척은 하고 누가 보기에는 와 되게 막 뭐를 막 추진력이 있는 것 같아 라고 하지만 진짜로 하는 거는 굉장히 불편과 불쾌함과 불통을 뭔가 종합선물세트 같은 거를 하는 거고 실제로 진짜 행정적으로의 일은 내용이 없다.
네.
성과가 없다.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영시축제 좀 여쭤보면 만약 그게 내 돈으로 뭔가 부가가치를 만들기 위해서 써야 되는 일종의 투자라고 하면 자기 돈 같으면 그렇게 쓸까요?
아니, 진짜 죽어도 못하죠. 정말로 죽어도 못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입찰 과정에서 또 누구한테 특정 업체 몰아주기 아니냐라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예.
얘기들이 엄청나게 많은 거죠. 대전시 전체.
그 쉽게 얘기하면 국가 예산 그냥 주머니 돈 삼지 돈이니까 필요한 내용 내 권한이니까 쓰자 뭐 이렇게 뭐 그런 거 다 나만 하느냐, 다른 지자체도 뭐 그 비슷하게 하는데 무슨 정치적으로 나를 오히려 공격하는 빌미로 쓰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다는 판단이 드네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시민들이나 아니면 뭐 약간의 전문가적인 분들도 저한테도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예.
거기에 쓸 돈 뭐 50억, 100억을 뭐 예를 들면 우리 K-팝 아레나 아니면 뭐 뭔가 그런 어떤 새로운 어떤 전시 공연 문화나 문화예술의 투자 같은 것들을 집중적으로 뭘 했다라고 치면 그게 대전 경제나 문화나 산업이나 시민들에게 훨씬 더 도움되는 일이 아니야?
예. 네. 네.
라고 되게 단순한 아이디어로도 영시축제보다 나을 것 같은 대안들을 막들 얘기를 하시는 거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민들한테 그렇게 어떻게 보면 욕먹어가면서 저걸 하는 데는 뭔가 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니야? 라는 이야기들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애청자 전용 상품을 만들었는데
자동차 보험 또한 보험의 점검이 필요합니다. 꼼꼼하게 보장이 돼 있는지 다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상담 가능하고 즉시 비교 견적해드리는 1644-1226 자신 있다 비교하라.
저희가 스픽스 애청자 전용 상품으로 만든 만큼 1644-1226로 전화 주셔서 꼭 상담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 격려 그리고 혜택 돌려드리겠습니다. 여름 민어에 이어 겨울 대방어회 왔습니다. 우와, 가격, 품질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28,900원에 400g 이렇게 포장해서 소스까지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스픽스몰 공동구매 전국 최저가격에 도전합니다. 믿고 구매해 주십시오.
드시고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29,900원에 총 400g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 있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비교하라!
스픽스몰.
스픽스몰!